게임 캐릭터 되어보기 가보자구. 여러분, 고스 문화라고 아세요? 고스 문화가 시작되는 곳이 런던 캠든 타운인데 거기 캠든 타운의 사이사이라는 곳이 고스족들한테 저빵 유명한 쌈뽕 까리샵인데요. 여기 사장님이 저희 둘이가 너무 예쁘다고. 진짜예요? 그래서 다 찍어도 된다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사장님 pick.
How do I look?
<laughs> 앞에 체인도 그렇고 옆에 트임이 너무 섹시해. 보일랑말랑하는 나의 가슴. 직원분께서 저의 <laughs> 가슴이 마음에 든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는데 코르셋까지 직접 조여주셨는데 너무 예쁘죠? 약간 사이버펑크 여전사 느낌? 두 번째, 하라주쿠 느낌이 나죠. 근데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요걸 입고 근데 섹시 발라 leather top을 매치했는데 너무 너무 귀엽죠? 완전 찰떡 아니야? Killing killing. 마지막은 찐 고스족인 제 베프의 pick입니다. 제 알몸을 다 본 사람으로서 이 드레스를 안 입힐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인정이지? 이거 내가 안 입으면 솔직히 누가 입을 거야? 몸매 기깔 난 거 봐. 이거 어떡할 거야? 북부 대공의 어머니? 고심해서 골라서 결제했는데 여러분 어떤 게 제일 좋았나요? 댓글로 <laughs> 알려주세요.